안녕하세요. 최신 트렌드를 캐치하고 유용한 서비스까지 쏙 뽑아주는 트렌드헌터 토리코나입니다. 여러분, 아기상어 노래 아시죠? 그 아이들을 위한 동요인 아기상어가 2019년 빌보드차트 32위에 올랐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 키즈 콘텐츠가 산업의 메인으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정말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인 것 같아요. 요즘 아이들은 정말 이렇게 태어난 순간부터 디지털 기기와 함께 생활하는 디지털 네이티브인데요. 가뜩이나 지금 COVID-19 때문에 비대면 놀이, 온라인 교육이 더욱더 강화되고 있는데 어떤 콘텐츠를 어떻게 활용해야 좋을지 고민이 많으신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좋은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LG유플러스에서는 아이들만을 위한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첫 번째 서비스는 유플러스 아이들 생생도서관입니다. 펭귄 랜덤하우스, 옥스퍼드 등 세계 유명 아동도서 출판업체 24곳의 영어도서 152권을 3D AR로 즐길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유플러스에서만 제공하고 즐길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이 서비스의 최대 장점이라고 하면 아이들이 굳이 집 밖을 나가지 않고도 해외의 유명한 아동 영어 학습 도서를 즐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iOS 사용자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고요. LG유플러스 가입자가 아니다 하더라도 앱을 다운받아서 무료 제공 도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유플러스 IPTV인 유플러스 아이들나라입니다. 유플러스 가입자의 절반이 이 아이들나라를 이용하기 위해서 가입을 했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서비스인데요. 아이들나라에서 제공하는 대표 컨텐츠 중에는 책 읽어주는 TV가 있는데요. 전문 구연동화 선생님의 목소리로 동화를 즐길 수가 있고 내 아이의 성향을 분석해서 가장 잘 맞는 책을 선택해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영어 유치원인데요. 현재 IPTV 중에서는 가장 많은 영어 교육 브랜드와 독점 제휴를 하고 있습니다. YBM에서 제작한 레벨 테스트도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서 이야기한 유플러스 아이들 생생도서관도 아이들나라 브랜드관에서 무료 VOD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비대면과 온라인 교육이 계속 강화되고 있는 요즘 잘 선택한 컨텐츠 하나 열 학원 안 부럽겠죠? 지금의 아이들에게서 디지털 콘텐츠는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만큼 아이들에게 가장 유익하면서 이렇게 흥미를 끌 수 있는 올바른 컨텐츠를 잘 선택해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지금 아이들에게 딱 필요한 컨텐츠를 소개해 봤는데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 가지고 찾아올게요. 안녕!